안녕하세요. safenews 김유정입니다. 미래창조과학부는 금융위원회 등 관련 기관과 함께 올해 핀테크 산업이 안전한 보안 환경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전자금융사기 대응 체계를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전자금융사기 위험에 대응하기 위해 이전보다 한 차원 업그레이드된 보안 기술 개발이 추진됩니다. 우선 금융부정행위 탐지를 위해 사용자의 정보 등을 수집, 저장, 처리, 분석해 실시간 모니터링하는 데이터 마이닝 기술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또한 스미싱을 통한 모바일 결제 사기 공격을 차단하기 위해 통합 대응 기술 확보에도 나서기로 했습니다. 미래부는 전 세계적으로 핀테크가 금융시장에 큰 충격을 주고 있으며 이는 편의성과 낮은 수수료라는 이용자 경험이 새롭게 실현되고 있기 때문이라며 핀테크가 활성화되면서 이상 금융거래 탐지 시스템 등 다양한 보안 기술들이 적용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국토교통부는 건축물 실내에서 발생하는 안전사고 예방을 목적으로 한 실내 건축 구조, 시공 방법 등에 관한 기준을 마련해 행정 예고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기준에 따르면 앞으로 화장실, 욕실, 샤워실 등의 바닥 표면은 물에 젖어도 미끄러지지 않는 재질로 만들어야 합니다. 건축물 입구나 복도 등의 바닥에도 미끄럼을 방지하는 구조, 재료가 채택됩니다. 추락사고 방지를 위해 아파트 등의 계단, 복도의 난간은 높이 1.2m 이상으로 설치되며 난간의 재질이 유리일 경우에는 깨져도 흩어져 날아가지 않는 안전유리로 시공돼야 합니다. 거실 벽, 반자 부분 마감은 불연재료, 거실에서 외부로 통하는 복도 계단 벽 등의 마감은 불연 또는 준불연 재료를 사용하도록 규정했습니다. 국토부 관계자는 비용 편익보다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확보하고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적절 수준의 규제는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오는 5월부터 영유아 A형 간염 예방접종이 전국 지정의료기관에서 무료 시행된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A형 간염 두 번 접종에 10만 원가량 드는 접종비 전액을 본인이 부담했지만 올해 국가 예방접종에 포함되면서 주소지 관계없이 가까운 병의원에서도 무료로 접종이 가능해집니다.
복지부에 따르면 A형 간염은 감염 환자와 접촉하거나 바이러스에 오염된 물 또는 음식물 등을 통해 쉽게 전파되는 감염병으로 6세 미만 소아에서는 감염이 되어도 큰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지만 영유아부터 청소년 및 성인이 A형 간염에 감염될 경우 황달, 고열, 전격성 간염과 같은 합병증 발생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에 영유아 시기에 두 번의 예방접종이 권장됩니다. 이에 따라 A형 간염을 포함한 총 14종이 무료 접종 대상이 되고 2012년 1월 1일 이후 출생아 약 90만 명이 혜택을 볼 것으로 전망됩니다. 해양수산부는 해사안전감독관 22명을 해수부 본부와 지방해양수산청에 배치한다고 밝혔습니다. 해사안전감독관은 15에서 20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선박 전문가로 선박, 해운선사, 운항관리자 등의 안전관리에 대한 지도 감독을 담당하는 해수부 소속 전문 임기제 공무원입니다. 이번에 배치된 해사안전감독관은 앞으로 5주간 해양수산인재개발원 등에서 실무교육을 마친 후 4월부터 연안 여객선, 화물선 등의 안전관리 현장에서 지도, 감독 업무를 개시할 예정입니다. 해수부 관계자는 선박 안전 분야의 전문성과 경험을 갖춘 해사안전감독관의 투입으로 민간 사업자, 선박 등에 대한 정부의 감시, 감독 기능이 한층 강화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환경부가 전국의 약수터와 우물 등 먹는 물 공동시설에 대한 수질 검사 결과를 토양지하수 정보 시스템을 통해 공개했습니다. 환경부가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 2014년 전국 먹는 물 공동시설 1,413곳 중 약 32%인 450곳이 수질 부적합 판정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질 기준을 초과한 곳에 대해서는 먹는 물 공동시설 관리 요령에 따라 수질 기준 초과 사실을 안내판에 기재하고 시설의 사용을 중지토록 하고 있으며 주변 오염원 제거 또는 소독 등을 조치한 후에 재검사 결과에 따라 해당 지자체가 시설의 사용 재개 여부를 결정토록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올해부터는 먹는 물 공동시설 맞춤형 관리제가 도입돼 전년도 수질 기준 초과 횟수를 기준으로 기존 6회 검사에서 오염 취약시설에 대해서는 검사 횟수를 8회까지 확대하는 등 관리가 강화됩니다. 1년 이상 계속적으로 수질 기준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시설 상태, 주변 환경 등을 고려해 지자체가 최종적으로 폐쇄 여부를 판단하게 됩니다.
농촌진흥청은 지난해 씨돼지 축진두록 172마리를 보급하고 국제연합 식량농업기구에 백한우 등 우리 고유의 유전자원 5축종 10품종을 추가 등재했다고 밝혔습니다. 농진청이 개발한 축진두록은 육질이 좋고 새끼를 낳아서 기르는 산육 능력이 뛰어난 한국형 부계 씨돼지입니다. 이 씨돼지를 지난 2007년부터 우수돼지 인공수정센터에 해마다 100여 마리를 보급해왔으며 올해도 수요조사를 통해 확대 보급할 계획입니다. 농진청은 활용 가치가 높은 국가 종축과 가축 유전자원은 보존 대상을 확대하고 관리 지침을 개정해 효율성을 높인다는 방침입니다. 현재 FAO 가축 다양성 정보 시스템에는 우리나라 가축 15축종 90품종이 등재돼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국가 단위의 한우와 젖소, 돼지 등 축종별 유전 능력 평가를 강화한다는 구상입니다. 교육부와 동북아 역사재단은 일본의 독도 영유권 주장에 대응하기 위해 전국 초중고등학교와 재외공관, 한국교육원 등의 독도교재 2종을 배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재외공관과 한국교육원, 한국학교 등에는 지도와 사진으로 보는 동해와 독도라는 홍보용 책자가 배포될 예정입니다. 이 교재는 국제법 및 지리학 전문가, 현장 교사 등이 제작한 교재로 외국인이 이해할 수 있도록 국문과 영문 해설을 병기했고, 독도의 자연환경에 대한 설명과 함께 독도 울릉도가 한국의 영토임을 명확히 하는 국내외 고지도 자료가 수록됐습니다. 아울러 교육부는 우리 땅 독도를 만나다라는 교사용 수업 참고자료 15,000부를 전국 초중고등학교에 배포할 예정입니다. 이 자료는 독도 고문헌과 고지도, 사진 등 자료 60여 종을 수록하고 있으며 일본의 그릇된 주장을 비판하는 내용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관세청이 일반 버스를 FTA 상담 공간으로 개조한 찾아가는 YES FTA 센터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FTA 전담 세관 직원과 관세사가 탑승하여 산업공단 및 중소기업을 직접 방문해 FTA 활용 컨설팅 및 통관 애로 해결 등 종합 서비스를 원스톱으로 즉시 제공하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관세청 관계자는 자유무역협정 활용 확대 등 경제 활성화에 관세청의 역량을 집중해야 한다며 주요 세관에 설치한 수출입 기업지원센터를 중심으로 FTA, AEO 활용 지원과 해외 통관 장벽 해소를 통해 우리 기업의 수출을 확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교복 학교 주관 구매제와 관련해 공정거래위원회가 대형업체들이 담합했다는 의혹을 포착해 대대적인 조사에 나섰습니다. 교복 학교 주관 구매제는 학교가 경쟁 입찰로 교복 공급업자를 선정해 일괄적으로 구매하는 방식으로 올해부터 모든 국공립 중고등학교에서 시행 중입니다. 하지만 대형업체들이 중소업체들에게 교복 시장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가격을 사전에 합의했다는 의혹을 받았습니다. 또한 대형업체들은 학교 주관 구매 제도의 허점을 악용해 중소업체들의 사업활동을 방해했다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새학기를 앞두고 예상되는 수요를 감안해 교복을 제작한 중소업체들은 대형업체들의 이런 상술로 인한 계약 취소 축소가 잇따르자 큰 어려움을 호소해 왔습니다. 공정위 관계자는 철저히 조사해서 불공정 행위 의혹이 사실로 드러나면 엄벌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지난해 국민들이 많이 소비하는 배추 등 농산물 25개 품목 517건을 수거해 잔류농약을 검사한 결과 총 514건이 기준에 적합한 것으로 확인돼 국내 유통 농산물의 잔류농약 수준이 안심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검사는 서울과 경기, 부산, 인천, 대구, 대전, 광주, 울산 등에 소재한 농산물 도매시장 14곳, 지역별 대형마트 백화점 42곳, 인터넷 2곳을 대상으로 실시됐습니다. 식약처는 검사 결과 미나리, 당근, 배추 총 3건이 농약 잔류 허용 기준을 초과해 검출됨에 따라 관할 시도에 폐기 등 행정조치토록 요청했습니다. 식약처 관계자는 지난 2013년부터 우리나라 국민들이 주로 많이 소비하는 농산물을 대상으로 잔류 농약 검사를 실시하고 있으며 그 결과를 신속히 공개해 안전한 농산물이 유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산업부는 지난해 사이버 보안 관련 국민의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 원전, 전력, 가스 등의 정보 보안 현장을 직접 방문하여 점검한 데 이어 이번에는 각 공공기관별 사이버 보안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17개 에너지 공공기관은 사이버 보안 강화와 정보 보안 조직의 위상 제고를 위해 관리본부장 직속으로 정보 보안 담당 부서를 신설 보강하고 지역본부의 정보 보안 업무도 직접 관할한다는 방침입니다.
협력사와의 계약서에 보안관리 실태의 정기적 점검, 정보 보안사항 위반 시 2년 이내 입찰 참여 제한 등 보안 관련 특약사항을 명시하고 특히 협력사에서 사이버 침해 사고 발생 시 침입 경로, 유출 정보 등 협력사 정보 시스템에 대한 조사 근거를 명시하는 등 협력사 보안 관리를 대폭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공공기관의 도면 등 중요 자료에 대한 생산, 저장, 유통, 폐기까지 전 생애주기 관리 책임자 실명제와 형상관리 의무화 등 관리 체계를 마련해 시행할 계획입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구제역과 조류 인플루엔자로 살처분한 가축을 묻은 매몰지에 대해서 특별 점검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봄철 날씨가 풀리면서 언땅이 녹아 매몰지 봉분이 내려앉을 가능성, 경사지와 하천 인근 매몰지에 균열이 생기거나 유실될 가능성 등이 있을 것이라는 판단에 따른 조치입니다. 농림부는 이번 점검을 통해 침출수 유출이나 악취 발생 가능성, 봄철 호우에 대비한 방수포 훼손 여부 등을 살피기로 했습니다. 이외에도 농림부는 축산 차량이 시군 간 경계를 넘어 이동할 경우 출발지 거점 소독시설에서 1차로 소독한 뒤 도착지 거점 소독시설에서 재차 소독하는 등 방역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잠시 후 세이프 앤 포커스가 이어집니다. 안녕하세요. 세이프 앤 포커스 김유정입니다. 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 한 해 심정지 환자의 수가 2만 5천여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주변에서 심정지 환자 발생 시 괜히 나섰다가 잘못될까 봐 망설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CPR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알고 있지만 교육을 받은 적이 있거나 올바른 방법에 대해서 아는 사람은 드물기 때문인데요. 일반 시민들이 올바른 CPR 방법을 배우고 체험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상설 CPR 체험장은 심폐소생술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없는 시민들에게 이해하기 쉬운 이론과 실천할 수 있는 실기 위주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찾아와 부담 없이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심정지가 발생한 후 4분이 지나면 뇌는 손상됩니다. 즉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격자에 의한 심폐소생술이 가장 중요합니다. 심폐소생술 교육을 받음으로써 자신이 아닌 타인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또 즉 가까이 있는 가족에게 응급상황이 발생되었을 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누군가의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
심폐소생술은 정지된 심장과 뇌에 혈액을 전달하는 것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신속한 처치가 필요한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경험입니다. 나도 귀중한 생명을 살릴 수 있다는 의식을 가지고 평소 CPR을 알아둔다면 유사시 망설임 없이 골든타임 내에 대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세이프 앤 포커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년 봄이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불청객 황사. 황사는 주로 중국 북부나 몽골에서 바람에 날려 올라간 미세한 모래와 황토 먼지가 대기 중에 퍼져서 하늘을 덮었다가 내려오는 현상을 뜻합니다. 주로 3월에서 5월 사이에 많이 발생하며 1시간 평균 미세먼지 농도가 400 마이크로그램 per 큐빅미터 이상의 상태로 2시간 이상 지속될 것이 예상될 때 황사주의보가, 800 마이크로그램 per 큐빅미터 이상 상태가 2시간 이상 지속될 것이 예상될 때 황사경보가 발령됩니다. 황사 대비 행동 요령에 대해 알아봅니다. 먼저 황사 예보 시 가정에서는 텔레비전, 인터넷, 라디오를 통해 수시로 기상정보를 확인합니다. 황사는 알레르기성 결막염, 비염, 기관지 천식 등을 유발하므로 특히 노약자 어린이는 가능한 한 외출을 자제하고 실외 활동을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부득이하게 외출을 했을 경우에는 귀가 후 즉시 황사에 노출된 손과 발 등의 피부를 평소보다 더 꼼꼼하게 깨끗이 씻어야 합니다.
황사 예보 시 채소나 과일은 평소보다 더욱 깨끗이 씻어서 섭취해야 하고 식품이 오염되지 않도록 위생용기에 넣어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정에서는 황사가 실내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집안의 모든 출입문과 창문 등을 철저하게 점검하고 공기청정기, 가습기 등을 준비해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유지합니다. 다음은 학교 등 교육기관에서의 황사 예보 시 행동 요령입니다. 학교에서는 학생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기상청에서 발표하는 기상 및 황사 예보를 수시로 청취해야 하며 기상청에서 발표한 기상 예보를 분석한 후 지역 실정에 맞게 휴업 또는 단축 수업을 신중히 검토합니다.
황사 같은 것이 올 수 있어. 선생님, 황사는 어디에서 온다고 했습니까? 중국. 황사가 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또한 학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황사 피해 예방을 위한 구체적인 행동 요령을 지도 홍보해야 합니다. 학생들의 비상 연락망을 다시 한번 점검해 연락체계를 유지해야 하며 휴업 조치 시 맞벌이 부부 자녀에 대해서는 학교에서 자율학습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황사 예보 때 축산시설에서는 황사 피해를 막기 위해 다음과 같은 행동 요령을 숙지해야 합니다. 먼저 운동장과 방목장에 있는 가축들을 안전하게 대피시킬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황사에 노출되지 않도록 노지에 방치돼 있거나 야적된 볏짚 등을 덮을 피복물을 사전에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황사가 지나간 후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동력 분무기 등 황사 세척용 장비를 미리 점검해 둔 것이 좋습니다. 황사가 실내로 들어가 채소나 꽃 등의 원예작물이 오염되는 것을 사전에 막기 위해 비닐하우스나 온실 등 각종 시설물의 출입문과 환기창은 철저하게 점검합니다.
강한 황사가 발생해 황사주의보, 경보가 내려졌을 때 행동요령에 대해 알아봅니다. 먼저 가정에서는 황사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모든 출입문과 창문을 닫습니다. 특히 노약자, 호흡기 질환자 등은 실외 활동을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황사 발생 시에는 가능한 한 외출을 삼가고 부득이하게 외출을 할 경우에는 피부가 직접 황사에 노출되는 것을 막기 위해 보호안경, 마스크, 긴 소매 의복을 착용합니다. 야외 활동을 마치고 귀가한 후에는 즉시 손과 발 등 피부에 남아있는 미세먼지를 깨끗이 닦아내고 호흡기 질환을 막기 위해 반드시 양치질을 해야 합니다. 황사에는 평소보다 물을 자주 마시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충분한 수분 섭취는 코와 입속의 점막을 촉촉하게 해 황사로 인한 호흡기 질환을 예방해 줍니다. 실내 공기의 관리에도 평소보다 특별히 유의해야 하는데요. 공기 정화기를 사용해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유지하고 실내 공기가 건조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 가습기나 젖은 수건 등을 이용해 습도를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황사로 인한 2차 오염을 방지하기 위해 식품의 가공과 조리 전에는 반드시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하며 황사에 노출된 채소, 과일, 생선 등의 농수산물은 충분히 세척한 후 요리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황사 발생 시 학교 등 교육기관의 행동요령에 대해 알아봅니다. 먼저 황사에 노출되는 것을 막기 위해 유치원생들과 초등학생들의 실외 활동을 즉각 중지하거나 연기해야 합니다. 또한 강한 황사로 인해 황사주의보, 경보가 내려질 경우 지역 실정에 맞게 수업 단축 또는 휴업을 실시합니다. 축산 시설 원예 지역에서는 황사주의보 경보 시 운동장이나 방목장에 있는 가축을 축사 안으로 신속히 대피시켜 황사에 노출되지 않도록 합니다. 또한 축사의 모든 출입문과 창문을 닫아 황사가 실내로 유입되는 것을 최소화하고 외부의 공기와의 접촉을 가능한 한 적게 해 피해를 예방합니다. 축사 주변에 야적된 사료용 건초와 볏짚 등은 비닐이나 천막으로 덮어 황사에 노출되지 않도록 미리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황사는 비닐하우스나 온실 등 원예시설 내의 투광률과 빛의 세기를 감소시켜 작물 피해를 발생시키는데요. 이 같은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비닐하우스와 온실 등 시설물의 출입문과 환기창을 닫아 황사의 유입을 막고 철저하게 점검해야 합니다. 황사가 지나간 뒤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행동 요령에 대해 알아봅니다. 먼저 가정에서는 실내 공기를 환기시켜 쾌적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황사에 노출되어 오염된 자동차의 경우 차체에 쌓여있는 미세먼지를 손이나 먼지털이개로 닦아내지 말고 반드시 물로 깨끗하게 세척한 후에 운전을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황사에 노출돼 오염된 그 밖의 물품들도 충분히 세척한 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학교 등 교육기관에서는 황사가 지나간 후 2차 피해를 막기 위해 어떤 행동 요령이 필요할까요? 먼저 창문틀과 바닥 등 실내외를 깨끗이 청소하여 남아있는 미세먼지를 철저히 제거해야 합니다. 또한 학교에서는 학생들의 건강을 꼼꼼하게 살펴서 이상이 있는 학생이 있는지 여부를 파악해야 합니다. 감기, 안질 환자, 가려움증 환자 등은 쉬게 하거나 일찍 귀가시키고 상태가 심각할 경우 즉시 전문의와 상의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합니다. 또한 황사 후 발생할 수 있는 각종 전염병을 막기 위해 예방접종을 실시하고 많은 학생들이 이용하는 학교 식당 등은 철저하게 소독합니다. 축산 시설 원예 지역에서는 황사가 지나간 후 비닐하우스, 축사 등의 시설물과 방목장 사료조, 가축과 접촉되는 각종 기구류 등을 깨끗이 씻거나 소독합니다. 황사에 노출된 가축의 경우 가축의 몸에 묻은 황사를 잘 털어냅니다. 또한 황사로 인한 구제역 등의 악성 가축 전염병에 걸리지 않도록 축사 곳곳을 비롯해 모든 가축을 소독하고 필요할 경우에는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황사가 끝난 후 2주일 정도의 기간 동안은 가축 질병의 발생 여부를 집중적으로 관찰하고 구제역 등의 증세가 나타나는 가축이 발견되면 즉시 가축위생시험소, 국립수의과학검역원에 신고합니다.
매년 봄철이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노란 먼지의 공습 황사. 미리 대처하는 지혜와 노력만이 피해를 최소한으로 줄이고 소중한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